자, 9-7번. 자, 이게 오늘 할 독해 중에서는 제일 좀 짜증나고 말이 추상적이고 그런 것 같아. 근데 이것도 핵심은 간단해. 여기 보면 공상역할놀이에서 자, 뭐가 중요하다? 상상력, 그 다음에 창의력, 이게 바로 핵심이 된다. 그지? 가상으로 뭔가 역할놀이 같은 거 할 때 상상력이나 창의력 이런 게 핵심이다. 자, 영어로 보면 The impact of imagination and creativity. 그러니까 상상력과 창의성의 어떤 영향. 어디에 미치는 영향? Fantasy role playing. 그지? 공상 역할놀이 여기에 상상력과 창의력이 미치는 임팩트, 영향 이렇게 되겠다. 요 얘기야. 아주 간단해. 그러니까 공상 역할놀이를 잘 하려면 상상력과 창의력이 꼭 필요하다 이런 얘기인데 이 말을 엄청 어렵게 이제 얘기하고 있다. 자, 1번. 자, imagination and creativity. 자, 중요한 말이지. 본문의 핵심 단어니까 빈칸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자, 뭐가 gate key. 그러니까 그 문의 열쇠야. 핵심이란 얘기다. Fantasy role playing에. 그래서 공상 역할놀이에 있어서 상상력과 창의성이 핵심이다. 끝이야. 이게 다인데 이제 그 다음부터 문장이 많지도 않거든. 자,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는데 계속 약간씩 다른 말로 어렵게 묘사만 하고 있다. 보자. 이미 주제는 다 끝났어, 얘들아. 자, 만약에 학생들이 cannot imagine, 이제 반대 경우네. 자기 자신을 상상할 수 없다면, 근데 engaged by fantasy world 여기까지겠다. 자, 자기 자신이 연관되어 있다라고 상상하지 못하면, by engage 연관, 뭐에? 그 환상의 세계, 공상의 세계에 연관되어 있다라고 그렇게 상상하지 못한다면, 그러면 되겠어, 안 되겠어? 역할놀이를 못하겠지. 그지? 그렇다면, 근데 어떤 또 공상 세계냐면, 예, 공상 세계를 뒤에서 수식하는 분사야. 전치사구 있어서 pp 쓴 거다. 여기도 지금 engaged도 전치사구 있어서 pp 쓴 구조는 똑같아. 자, 그들에게, 즉, 지금 학생들이지. 학생들에게 묘사되는 그러한 공상의 세계에 자기 자신을 연관시키는 그런 상상을 하지 못한다면, 뒤에는 분명히 나쁜 얘기 나오겠지? 그 게임은, 그렇다면 그 게임은 cannot get off the ground. 자, 뭐 해석 하나 못하나? 좋다, 나쁘다. 나쁘다 이 뜻이지. Get off the ground는 땅에서 떨어져서 나가는 거니까 그 비행기 같은 거 출발하다 이런 뜻인데 제대로 출발을 하지 살 수 없다.
됐지? 자, 2번 읽어볼게. 1번 너무 쉬웠지? 핵심이고, 학생들이 자신들에게 묘사된 공상세계에 자신들이 이끌리는 것을 상상할 수 없다면, 거기에 연관되어 있는 걸 상상할 수 없다면 그 놀이는 순조롭게 출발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뭐 당연한 얘기, 똑같은 얘기야 지금. 1번, 2번. 그래서 공상 역할에는 이런 상상력이 중요하다는 얘기지. 세 번째, 그 학생들은 exercise their imagination and creativity. 자, exercise 운동하다가 아니라 숙어는 명사뜻 살리라고 그랬어. 자, 상상력과 창의성을 뭐 발휘한다 정도가 되겠는데 뭐라고 나오? 예, 발휘한다 맞지? 그지? 발휘한다. 자, in countless ways. 자, 셀 수 없는 방법으로, 수많은 방법으로 자기 역할, 이제 가상의 그 공상의 역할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발휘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from A to B 구조다. 자, 문법 정리할 때도 그 look forward to ing가 ing 나올 때 from A to ing 그것도 있었잖아. 그지? 자, 어디부터 어디까지 그런 다양한 지금 상상을 행사하는 거를 그냥 예를 드는 거야. 중요한 말은 아니야, 얘들아. 어디부터 어디까지? 자, ing 두 개 나왔지? From ing to the ing. to가 전치사에서 ing와 이제 해석한다. 어떤 상상력을 여러 가지 방법을 하냐면 taking on the role of the assigned character. 자, 자기 assign 할당하다거든. 그럼 할당된 캐릭터의 역할, 그지? 그걸 떠맡는 거에서부터 그 다음에 to 어디까지? interacting 상호작용을 하는 건데 with 다른 creature 생명체 또는 외계의 환경 뭐 이런 것들. 이게 뭐예요 갑자기 이런 게 아니라 그만큼 수많은 방법으로 상상력과 창의성을 발휘한다는 얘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는 무슨 내용이든 다 나올 수 있겠지. 예에 든 거니까. 됐지? 이건 안 읽고 넘어간다 그냥. 네 번째. 모든 경우에 있어서 그 다음에 what절이 주어다. What절은 명사절이니까 주어 될 수 있겠지? 그리고 what절은 해석하면 뭐뭐 하는 것이야. 것이니까 단수 취급한다. 절이지만. 그래서 is 항상. 그러면 what is minimally called for, call for, ask for, call for, ask for. 단어장의 숙어에 나왔지? 요청하다. 그러니까 최소로 요청하는 게 아니라 be p.p. is called 수동태니까 최소로 요청되어지는 것은 자, imaginative flexibility. 됐지? 상상의 유연성. 이건 최소로 요청되는 것이다. 바로 상상의 유연성이. 자, 상상의 유연성 되게 어려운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유연한 거니까. 자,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React appropriately, appropriate 적절하게 반응하기 위해서 multiple situation에 그 여러 가지 상황에, 그지? 이러기 위해서 imaginative flexibility가 필요하다는 얘기. 이게 최소로 요청된다.
자, 그 다음에 어떤 상황이냐면 또 명사, 명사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지. 학생들이 encounter하는, 우연히 마주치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 여기에 적절하게 적응하기 위해서 imaginative flexibility가 그 상상의 유연성이 필요한 거야. 그 다음에 자, 뭐 하는 동안? 자, while 다음에 주어 비동사 생략된 거고, 자, looking ahead, ahead 앞쪽을 내다보는 거네. 그지? 자, 뭘 내다봐? Consequence 결과인데 다양한 액션과 행동과 결정의 결과 이런 것들을 앞을 보는 거야. 내다보는 그런, 그렇게 하면서 그들이 만나는, 학생들이 만나는 여러 가지 상황에 적절하게 적응하기 위해서 최소로 필요로 되어지는, 요구되어지는 조건은 뭐다? Imaginative flexibility다. 됐지? 계속 상상력 얘기야. 말이 되게 추상적일 뿐이야. 한번 읽어볼게. 모든 경우마다 다양한 행동과 결정의 결과를 내다보면서 학생들이 접하는 수많은 상황에 적절하게 반응하기 위해 최소한으로 요구되는 거. 이거는 요거다. 됐지? 그러니까 나머지 이런 것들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얘들아, 뭐만 알면 되겠니? 여기서 핵심 내용은, 그지? 최소한으로 요구되는 것은 바로 뭐다? 상상력의 유연성이다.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요 포인트만 챙기자. 너무 말만 추상적이지 내용은 없어. 그지? 상상력과 창의력이 필요하다. 이 얘기밖에 없는 거야. 자, 마지막 문장. 자, 이것은 의미한다. that 이하를. 자, 뭘 의미하냐면 이 this란 거는 앞에 내용 최소로 요구되어지는 게 그 imaginative flexibility잖아. 이런 걸 위해서. 근데 이게 또 뭔 의미냐면 that 이하. 자, fantasy role playing이 공상 역할놀이가 provides 한다. 제공한다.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해 준대. 자, 뭐 하는 환경이냐면 cultivate 경작하고 테스트하는, 그지? 만들어내고 시험하는 뭐를? productive use of imagination 상상력의 생산적인 사용을 만들어내고 테스트하고 하는 그런 환경을 제공해 준대. 말이 뭐냐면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준다 이런 얘기야. 알겠지? 이런 게 작동을 잘하면, imaginative flexibility가 작동을 잘하면 그런 상상을 잘할 수 있는 그런 환경 분위기를 준다, 제공한다 이런 뜻이야. 그 다음 콤마 다음에 utilizing 뭐뭐를 이용하면서, utilize utility 파생에 있었다. 자, 그것을 이용하면서, 그래서 그것은 상상력이다. imagination. 자, 뭐 하는데 이용하냐면 enliven the fantasy narrative. narrative는 이야기거든. 이야기, narration 그러잖아.
그러면 공상 이야기를 enliven은 좀 생동감 있게 하는 거야. 살아있게 하는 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상상력을 사용하고, 자, 지금 병렬 구조로 걸린다. 좀 이따 문법 설명할게. 자, envision. vision이 보는 거고, envision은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돼? 시각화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상상하는 거지, 이것도. Alternative. 대안들을 또 상상하고, 마지막에 and 다음에 empathize with others. 다른 사람과 empathize. 공감하고, 이 단어는 emphasis, empathy. 기억나나? Empathy. 공감, antipathy, 반감. 기억나지? Empathy, antipathy. 이 IZ 붙어서 동사 만든 거다. 자, 지금 5번 내용, 일단 내용부터 하고 마지막 문법 정리할게. 자, 이것은 앞에 내용, 그지? 그러니까 최소한으로 상상력의 유연성이 요구되는데 이것은 공상 역할놀이가 공상적 이야기를 더 생동감 있게 해주고 또 그 대안을 상상해내고, 그러니까 envision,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과 공감하기 위해서 이런 목적을 위해서 상상력을 활용하면서 utilizing it, 자, 상상력의 생산적인 사용을 함양하고는 cultivate다. 그리고 테스트, 시험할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해됐니? 그러니까 지금 이걸 또 간단하게 정리하면 말 더럽게 길잖아. 긴데, 자, 이것은 그 뭐지? 앞에 그 유연성, 이거는 어쩐다? 이런 목적은 다 빼버리고 뭐야? 이상적인 상황을 제공해 주는 거야. 그지? 뭐하는? 상상할 수 있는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해 준다. 이게 지금 포인트라고. 결국 딴 얘기 없어. 상상력 얘기야. 상상 잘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준다. 이런 의미다. 자, 문법 설명하고 마지막 정리하고 끝낸다. 여기 지금 and 있으니까 병렬 구조잖아, 얘들아. 그러면 앞에 to cultivate 보이고, 보이지? To cultivate. 그 다음에 and 다음에 원래는 to test 하는데 to 부정사는 to를 생략해도 된다고 그랬지? 그래서 test 나온 거고. 자, utilizing it 목적어 있으니까 ing 써야 되겠지? 그 다음에 자, 뭐뭐 하기 위해서 to enliven, 콤마 다음에 to envision, 그 다음에 and 다음에 to empathize. 됐니? 됐어? 응, 요렇게 세 개가 걸리는 거지. 됐지? to부정사 병렬, to 생략돼서 똑같은 구조인데 내용상 선생님이 동그라미로 표시했고 여기는 짝대기로 표시했고 구별했다. 자, 지금 뭐 4번, 5번 이 부분이 조금 말이 꼬여 있는데 복잡하게 나오는데 다시 정리하고 끝낸다. 지금 여기 9-7번의 내용은 공상역할 놀이에서 뭐가 핵심이다? 상상력, 창의력, 이게 꼭 있어야 된다. 그 얘기를 똑같은 얘기를 지금 다른 말로 복잡하게만 했을 뿐이다. 됐지? 자, 여기까지.